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팽이로 아빠랑 같이 대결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팀이에요. 자, 아빠 팀은 이제 이거고요. 제 팀은 이거예요.
네.
저가 제일 강한 녀석은 이 친구예요. 얘는 불이 용암이 있어서 모든 걸 태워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칼 부분이 있죠. 칼 부분에 다음에 독이 걸려요. 그리고 이거는 악마팽이. 이렇게 돌아요. 그리고 이건 아예 모든 걸 박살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저는 이 친구가 대장이라고 했는데, 친구는 펀치를 100번이나 할 수 있고 불의 힘이랑 천둥의 힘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fireball, 그리고 이거는 악비어드 팽이고, 이거는 타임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heroic 팽이. 이건 아빠 거 설명해 줄게요. 이거는 아빠 만든 여기 펀치가 있거든요. 펀치로 모든 걸 부셔볼 수. 여기는 얇고 얘는 크고. 자, 펀치킹. 아, 저가 이 팀을 안 했네요. 얘는 제일 센 보석킹이에요. 잘 돌죠? 해볼까요?
다시요?
자, 대결입니다. 자, 저는 좀비팽이. 자, 1, 2, 3, 1, 2, 3, go, shoot! 아니, 이렇게 돌.
어이. 아, 그러네.
응. 오빠 고마워. 첫 번째는
어? 누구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니, 오빠 뒤에지. 자,
그게 뭐예요?
알레프.
누가 만들어줬어요? 와, 예쁘다.
자, 고마워. 아빠, 이번에는 아빠 승리고 1대 0. 얘는 못 쓰고 그 다음은 난 악마팽이.
응. 채이가 해봐. 채이랑 대결하는 거야.
악마팽이가 뭔가 더 쓸 것 같아. 자, 전 악마팽이고요. 이 팽이는 천둥팽이. 1, 2, 3, go, shoot! 저도 이번엔 점수 얻었어요. 자, 1대 1, 1대 1이 됐어요. 저는 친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 큰데?
네, 팽이. 자, 1, 2, 3, go, shoot! 아, 이번에도 저가 이겼어요.